구성이 일체형이네요. 컬렉션이라는 제품이에요. 그거와 더불어서 스타일링이라는 시리즈가 하나 있습니다. 스타일링. 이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피규어 세상을 꿈꾸는 브라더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피규어는 가장 대중적인 제품 중에서 bandai사에서 나오는 피규어아츠 제로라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원피스 3대장 아실 거예요. 아카이누, 아오키지, 키자루, 이렇게 세 명이 3대장인데 그 3대장 중에서 아카이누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아카이누 제품이고요. 아카이누라는 캐릭터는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이 키자루, 뭐 아카이누, 아오키지가 뭐 열매 능력자들인데 이 아카이누는 용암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예요. 저는 이제 원피스 시리즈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 피규어아츠 시리즈를 좀 얘기를 할게요. 피규어아츠 시리즈는 어떤 시리즈인가 하면 2010년도 아마 중반서부터 나온 시리즈 같아요. bandai SHF 시리즈라는 거랑 피규어아츠 시리즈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SHF 시리즈는 가동이 되는 시리즈거든요. 피규어아츠 시리즈는 정확하게 피규어아츠 제로거든요. 제품 자체가 가동이 되지 않는 스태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설명은 드리지 않고 제품서부터 열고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은 개봉을 하겠습니다. 보통 피규어 제품들이 대부분 똑같죠? 이렇게 박스, 겉박스가 있고 안에 보관하기 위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박스가 있습니다. 요거로 열어볼게요. 이런 제품들. 분리했습니다. 하고 비닐 제거를 좀 해볼게요. 구성이 일체형이네요. 피규어들이 일체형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박스를 개봉을 하면 스탠드가 따로 있고, 그리고 피규어 제품과 이 부속 제품들을 같이 끼워서 제품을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좀 일체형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뒤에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나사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 플라스틱을 이렇게 끼우는 거로 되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를 빼면 분리가 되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요즘에 피규어아츠 시리즈 자체는 좀 사이즈도 커지고 예전보다는 디테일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가격대도 올라가는 것 같고. 저는 피규어의 관점을 어떻게 보냐 하면 가격 대비 좋은 피규어들을 소개시켜 드리는 관점으로 사실은 다 얘기를 드리거든요. 어느 제품이든지 가격대에 맞는 퀄리티는 다 가지고 있어요. 피규어아츠 제로 시리즈 같은 경우는 고가품은 한 10만원대 넘어가는 거 있고요. 저가품 같은 경우는 3만원에서 4만원대로 다양해요. 근데 지금 이 아카이누 같은 경우는 가장 최근에 나왔고 제가 알기로는 10만원대가 조금 안 되는 제품이에요. 제품의 이제 디테일적인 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면은 사이즈는 크기로는 사이즈로 한 20cm. 아트제로가 근데 사이즈 자체가 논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제품은 8분의 1 시리즈, 뭐 7분의 1 시리즈, 6분의 1 시리즈, 자기들이 시리즈의 크기를 재놓고 나오는 시리즈들이 있는데 아트제로 시리즈는 논 스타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크기를 등분해서 나눈 게 아니고요. 그때그때 자기들이 만들고 싶은 사이즈로 그냥 만들어 버리는 시리즈예요. 제 생각엔 이게 한 20cm 정도 되니까 한 10분의 1 사이즈 정도로 나온 것 같아요. bandai 제품 자체의 디테일이 나쁜 거는 아니에요. 보시면은 미소녀 피규어들과 비교해서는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가격대에 비해서. 그래도 제품의 수요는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사실은 판매량 자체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 가격대에 가장 그냥 적당한 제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 제품 자체가. 원피스 피규어는 제품을 모으실 때의 팁을 말씀을 드리면, 인물을 하나 설정해서 싹 모으시든지 아니면 POP, 반프레스토의 경품 제품들, 아트제로 시리즈, 제일복권 시리즈 뭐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트제로 시리즈를 모으겠다 그러면 아트제로 시리즈만 꾸준히 모으시고, 사실 원피스는 2000년도 초반에 애니메이션이었어요. 애니메이션. 일본 내에서 굉장히 유명하게 되니까 그거를 캐릭터화해서 피규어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제일 처음에 나왔던 제품들은 어떤 제품인가 하면 지금은 이제 아예 나오지는 않아요. 제가 우연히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어요. 어떤 제품인가 하면 컬렉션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이제 여기에 12개가 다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원피스 제품의 피규어는 2000년대 초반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런 제품밖에 없었답니다. 어떤 제품인가 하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힘들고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최초에는 이런 그 컬렉터즈라는 제품들이었어요. 이 컬렉터즈가 이렇게 초반에 좀 인기가 있다가 나중에 이제 없어진 이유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피스 피규어가 너무 다양해졌어요. 아트제로 시리즈도 나오고 만화, 영화로 붐이 일기 시작하면서 피규어 제작이 엄청나게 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작게 만들어지는 컬렉터즈 제품들은 한 16탄, 17탄쯤 나오다가 bandai에서 이제 안 만드는 거예요. 이런 컬렉터즈 제품이 최초의 제품이었고, 그거와 더불어서 스타일링이라는 시리즈가 하나 있습니다. 스타일링. 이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요 당시에 많이 나왔던 스타일링 시리즈예요. 스타일링 시리즈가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 예전에. 지금은 안 나오죠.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피규어가 다양하게 되고 원피스라는 만화 자체가 유명하게 되면서 캐릭터화하는 제품들도 많아졌고, 그리고 피규어화하는 제품들이 다양해지다 보니까 이런 저가형 제품들은 이렇게 사라지고 고가형 제품들만 남고, 이런 저가형 제품들을 대신하는 거로 반프레스토의 경품 제품들이 다 생겨버린 거죠. 지금 현재 collectors나 스타일링 제품들은 생산되는 건 없고요. 원피스 시리즈 중에서 bandai에서는 계속 나오고 있는 시리즈는 요 아트제로 시리즈. 아트제로 시리즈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린 건 아카이누 제품이고요. 지금 나온 게 제가 알기론 아카이누가 세 번째로 아트제로 시리즈로 나온 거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제품을 설명하는 것보다는 원피스 피규어를 처음부터 한번 설명해 드린다는 생각으로 오늘 한번 설명을 해 드렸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최소한 이 정도는 만들어야지. 응? 와, 제가 아까 꺼내는 순간 잠깐 당황했어요. 아, 진짜 왜 POP, POP 하는지 금방 이거는.